금빛 찬란한 시, A를 위한 헌시, 빛의 신부 일, 이인미. 나직나직 속삭이는 말에서 꽃잎이 떨어지네. 사뿐히 딛는 걸음마다 춤이 되네. 신의 손길 정성껏 닿았을 너의 작은 몸. 비우고 비워 사랑만 가득 담아 하늘 예절을 배웠구나. 어여쁜 그 웃음, 세상을 향한 햇살이 되어라. 내 가는 생의 물결, 금빛 찬란한 시가 되어라. 품어주고 싶은 인생이 많아 하늘 두레박 가득 샘물 담아와 정갈한 생명의 잔 건네주는 내 사랑을 마신다. 벅찬 은혜 감사해. 매일 눈물로 목욕한 듯 너 금단의 열매를 먹기 전 아담의 갈비뼈여.